맛있어. 거북이들이 맛있게 새우를 먹고 있네요. 꿀떡꿀떡 꿀떡 꿀떡. 아웅, 맛있어. 꿀떡 꿀떡. 요거 아웅, 맛있어 맛있어. 꿀떡 꿀떡 꿀떡. 맛있어 맛있어. 아, 어디 먹어보자. 아, 아우, 아우, 잘도 먹네. 잘도 먹어. 응? 응? 너만 먹냐? 나도 먹는다. 아, 나도 먹을래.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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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꿀떡꿀떡 잘 먹네. 아우, 아우, 아우. 역시 새우는 건새우가 최고야. 맛있어 맛있어. 아우, 맛 좋아 맛 좋아. 어, 맛 좋아. 맛 좋은 건새우. 아우, 고소하단 말이야 건새우가. 응? 고소한 건새우. 맛있어요 맛있어. 나도 줘 나도 줘. 맛있게 건새우 냠냠입니다. 냠냠.